중국의 황하 문명이 동아시아 최초의 문명이라고. 진실은 완전히 다를 수 있습니다. 고조선의 청동기 문화는 바이칼호수 주변, 몽골 고원과 시베리아 남부였습니다. 그 지역에선 지금도 즐문토기, 즉 문양이 새겨진 토기들이 대량으로 발굴되고 있습니다. 이 토기 문화는 몽골, 만주, 한반도, 일본까지 퍼졌습니다. 즉 한민족의 이동 경로를 유물로 따라갈 수 있는 겁니다. 청동기 문명은 시베리아, 몽골, 연해주, 요동, 한반도, 그리고 인도 북부, 티베트, 중앙아시아, 헝가리까지 청동기 유적이 쭉 연결됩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중국의 양쯔강 이남에는 청동기 유적이 거의 없습니다. 있었던 건 고급 신석기 문화였지만 그게 청동기로 발전하지 못했습니다. 중국은 일본과 함께 수십 년간 양쯔강 유역에서 청동기 유적을 찾았지만 실패했습니다. 중국 동북 삼성, 지금의 고조선 문화권에서 청동기 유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거기서 등장한 나라가 바로 은나라입니다. 사기는 말합니다. 은은 오랑캐다. 중국인조차도 은나라가 한족이 아니라 동이족, 우리와 같은 계통의 민족이었다고 기록한 겁니다. 비파형 동검 탁자식 고인돌 옥기문화 동북아 문명의 중심이었다는 증거입니다. 황하 문명은 독립적으로 발생한 문명이 아니라 북방 동이계 문명, 즉 고조선의 청동기 문화가 남하하면서 만들어낸 문명의 결과일 수 있다는 것. 고조선은 신화가 아닙니다. 유라시아 문명의 줄기를 이룬 제국의 흔적입니다.